가압류와 보전처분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가압류는 금전채권 확보를 위해 채무자의 재산을 미리 동결하는 절차로 주로 금전채권에 한정되지만 보전처분은 금전채권뿐 아니라 특정 행위나 권리의 이행을 보전하기 위해 부동산, 동산, 주식, 지분 등 다양한 대상에 대해 처분 이전 금지 또는 행위 금지를 명하는 포괄적 조치입니다. 실무에서는 채권 성격과 분쟁 상황에 따라 선택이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 채무자의 부동산을 처분하지 못하게 하려면 처분금지 가처분을, 금전채권 집행을 준비하려면 가압류를 신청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대상 재산과 채권 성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증거자료와 긴급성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이며, 이를 소홀히 하면 법원이 기각하거나 보전 조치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신속히 이의 신청이나 해제 신청을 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초기 단계에서 장기 유지 전략과 본안 소송 계획을 동시에 세워야 하며, 집행력 유지 및 권리 보호를 위해 전문적인 절차 이해가 필수적입니다.